오래전 하늘과 땅 사이에 실라스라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천사도 악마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선택받은 자였습니다. 그의 임무는 지상에 내려가 한 여인의 영혼을 데려오는 것이었습니다. 실라스는 명령에 의문을 품지 않았습니다. 그는 시간의 흐름을 따랐을 뿐이죠. 하지만 그날 무언가가 달라졌습니다. 그가 데려가야 할 여인은 작고 소박한 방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 주변에는 어린 아이 셋이 굶주린 눈으로 엄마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남편은 이미 세상을 떠난 지 오래였고 그 아이들에게 남은 건 엄마뿐이었습니다. 실라스는 멈췄습니다. 그 모습을 가만히 바라보았습니다. 가슴 깊은 곳에서 처음 느껴보는 따끔함이 밀려왔습니다. 그리고 그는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하늘로 돌아갔습니다. 데려올 수 없었습니다. 그녀가 없으면 아이들은 모두 죽을 겁니다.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실라스의 말은 천둥처럼 울려 퍼졌습니다. 모든 것을 아우르는 힘은 아무 말이 없었고 잠시 후 조용한 속삭임이 들려왔습니다. 운명의 흐름을 멋대로 바꾸려 했으니 너는 이제 평범한 인간으로 지상에 내려가야 한다. 고통을 겪고 넘어지고 길을 잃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내 무지를 스스로 비웃는 순간이 세 번 찾아와야 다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다. 그리하여 실라스는 하늘에서 바람처럼 떨어졌습니다. 깨어났을 때 그는 이름 없는 한 노인이 되어 있었습니다. 춥고 배고프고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었습니다. 그는 마을을 따라 걷다 작은 마을 하나에 도착했습니다. 길가에 웅크리고 있던 그를 한 구두 수선공이 발견했습니다. 지나칠 수도 있었지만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 수선공은 실라스를 집으로 데려갔습니다. 가진 게 많지 않았지만 빵을 나눠주고 자신의 아들이 쓰던 이불을 덮어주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실라스는 이유도 모른 채 웃음이 나왔습니다. 조롱이 아니었습니다. 놀라움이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가난한 사람이 이렇게 많은 것을 줄 수 있을까? 첫 번째 웃음이었습니다. 며칠 후 실라스는 그 집에 머물며 수선공을 도왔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수선공의 일은 날이 갈수록 번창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구도 흉내 낼 수 없는 완벽한 신발이 만들어졌죠. 그러던 어느 날 왕의 전령이 도착했습니다.
황제께서 당신의 솜씨로 이 귀한 가죽으로 장례용 신발을 만들어 달라고 하십니다. 수선공은 긴장하며 온 힘을 다해 만들었습니다. 남은 가죽은 아주 작았습니다. 실라스는 그 남은 조각으로 조용히 슬리퍼를 만들었습니다. 이걸 낭비했다고? 수선공이 화를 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전령이 다시 왔습니다. 오늘 아침 황제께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그 슬리퍼는 마지막 안식에 완벽하게 어울렸습니다. 실라스는 웃었습니다. 운명은 인간이 통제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으며 두 번째 웃음이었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어느 날 세 명의 젊은 여성이 가게에 들어왔고 그들과 함께 나이 든 여인이 있었습니다. 젊은 여성들은 곧 결혼을 앞두고 들뜬 모습이었습니다. 실라스는 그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자신이 영혼을 데려오지 못했던 그 어머니의 딸들이었습니다. 그는 가슴이 멎는 듯한 순간을 느꼈고 그 노인에게 물었습니다. 저 아이들은 누구인가요? 이웃집 아이들이었어요. 엄마는 몇 년 전에 돌아가셨죠. 가진 건 없었지만 제 품에서 키웠습니다. 지금은 제 딸들이나 다름없어요. 실라스는 웃었습니다. 기쁨도 아니고 슬픔도 아니고 이해의 웃음이었습니다. 그는 운명을 바꾸려 했습니다. 그게 옳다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보지 못했습니다. 운명은 이미 다른 계획을 세워두고 있었다는 것을. 그리고 그 계획은 완벽했습니다. 세 번째 웃음이었습니다. 그날 밤 실라스는 하늘 아래에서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평온하게 눈을 떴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동화가 아닙니다. 우리 삶에 대한 깊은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삶이 잔인하고 불공평하게 느껴질 때도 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모든 순간은 이유가 있었다는 걸. 삶의 진정한 의미는 모든 것을 통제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 것입니다. 슬픔 속에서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더 큰 의미가 자라나고 있다는 것을. 지금 당장은 이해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저 계속 걸어가세요. 삶은 그 자체로 해야 할 일을 하고 있으니까요.